안녕하세요. 짜잔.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물로 뚜껑 위에 하면 구슬처럼, 물구슬처럼 이렇게 나오죠. 뭔가 진짜로 해보고 싶은 느낌입니다. 아, 재미있게. 되게 재밌는 네. 근데 뚜껑을 빼고 하면 되질 않아요. 그냥 물만 이렇게 합니다. 자, 뚜껑을 다시 떼볼게요. 이렇게 구슬을 만들려면 제대로 되는 가운데다가 딱 놔줘야 구슬이 나와요. 지금 앞에 보고 놨죠? 뒤에 보고 있죠? 하고 싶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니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빠이.